자, 일 번부터 문제 한번 확인합시다. 어, 밑에 그래프가 이제 여섯 개가 주어져 있고 일 대일 함수, 일 대일 대응, 항등함수, 상수함수를 찾으래. 상수함수는 간단하지. y는 뭐 삼 이런 형태로 나타난 걸 찾으시면 되니까 비읍 찾으시면 될 거고, 항등함수는 y equal x지. 그래서 리을 찾아주시면 되고, 일 대일 함수랑 일 대일 대응 찾는 거는 가로줄 그으랬거든. 가로줄 그어서 교점 두 개 나오는 거는 안 되는 거야. 가로줄 그어서 교점 세 개 나오니까 안 되는 거야. 얘도 교점 여러 개가 나오니까 안 되는 거야. 그럼 되는 거는 이렇게 기역, 니은, 리을 세 가지가 있거든. 가로줄 그었을 때 교점 하나만 나오는 거. 그래서 기역, 니은, 리을 적으시면 되고, 일 대일 대응 같은 경우에는 니은만 안 되는 거야. 니은은 왜 안 되냐면 y 값들이 여기 있는 좌표의 y 값들이 전부 영보다 작은 값이 될 거고, 실수 전체 범위가 공역이니까 두 개가 공역과 치역이 달라서 안 되는 거야. 그럼 답은 기역, 리을만 체크하시면 되겠다. 자, 기역, 니은, 리을, 기역, 리을, 리을, 비읍 이렇게 체크하시면 되는 거지. 자, 이 번 바로 볼게. 일 대일 대응, 상수함수, 항등함수가 이렇게 있다. 만족시킬 때 다음을 찾아보세요 라고 돼 있어. 자, 항등함수가 하나 주어져 있거든. h가 주어져 있어요. 그럼 이 넣은 거 이 그대로 나온다는 얘기니까 얘는 이로 나타나게 된다, 그 말이야. 자, 그럼 f는 일 대일인데 영 넣었을 때 이고 상수함수 g지. 그럼 g는 일을 넣었을 때 이인데 다른 걸 넣어도 전부 다 이가 되는 거야. 상수함수니까. 된 거지. 그래서 지 일은 이다. 그럼 나머지들도 전부 다 이다 라고 구할 수 있겠다. 그럼 지 이는 뭐다? 이다. 그러면 항등함수를 했으니까 에이치 이도 이다. 그럼 여기 나온 거지. 그럼 f만 구하시면 되는데 f는 일 대일이라고 알고 있단 말이야. 음. 자, f에 대해서 한번 영, 일, 이 적어볼게. 영, 일, 이. 그러니까 x에서 x니까 x에서 y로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고, 영 넣었을 때 값이 이로 가. 이로 간대. 자, 일은 어디로 가는지를 몰라. 그치? 근데 영 넣었을 때가 이래. 아, 근데 이거 두 개를 더해서 이가 돼야 돼. 자, 그럼 에프 일이 일 넣었을 때가 만약 영으로 갈 수도 있고 일로 갈 수도 있거든? 맞지? 그럼 얘가 영으로 가고, 만약에 에프 일 더하기 이 에프 이가 이인데 만약에 얘가 영으로 가고 얘가 일로 가든지 아니면 얘가 일로 가고 얘가 영으로 갈 수도 있거든. 자, 근데 더해서 이가 되려면 위에 것만 가능하겠지. 영 더하기 이 곱하기 일이니까 이가 되려면 위에 것만 가능하다. 그래서 일은 영으로 가고 이는 일로 간다. 이렇게 구할 수 있거든.
자, 그래서 에프일하고 에프일하고 에프이하고 구할 수 있는 거야. 에프일은 얼마 나온 거야? 에프일은 영이 나왔고 에프이는 일이 나왔다라고 구할 수 있겠다. 자, 그래서 에프이를 일로 만들어 놓으시면 일 더하기 이 더하기 이 해서 오가 정답이 됩니다. 자, 잠깐만. 이거 삼 번부터 잠깐 끊어서 갈게. 조금만.